할렐루야. 우리 함께 저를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하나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이 감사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은 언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니까? 내 건강이 좋아져서 또 내 일상이 회복되었을 때, 아니면 경제적인 어려움이 끝났을 때, 오랫동안 기도했던 그 제목들이 응답받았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에게 좋은 일들이 생겼을 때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요, 이렇게 찬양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 때, 즉 감사할 제목이 생각나지 않을 때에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한 노래이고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의아한 생각이 들죠. 그런데 오늘 시편 말씀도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자체가 선한 일이고 아름답고 마땅한 일이다 라고 말씀한데요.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에 관심이 있으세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지 다 아십니다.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인류의 온 역사의 흐름을 지켜보고 계시고 함께 아파하시는, 우리의 삶에 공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또 통치자 되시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계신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특별히 이 세상의 악한 세력에 의해서 상처받고 다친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백성들에게 관심이 있으셔서 가까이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모으시고 고치고 싸매어 주시면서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를 하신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요, 시인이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쓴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시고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으셨습니다. 포로에서 귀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예요. 그래서 흩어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에 모으시고 포로 기간 동안 칠십 년 동안 받았던 상처와 고통과 아픔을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즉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고 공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무너지고 상처난 부분들, 잘못된 부분들을 회복시키시고 바로 잡아주시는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도 감사한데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게 하시고 거기에서 새롭게 신앙 공동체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때로 나에게 상처를 주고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나를 지배하고 통제한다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를 지배하고 나를 우울하게 만들고 나를 꼼짝 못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의 직장 상사가 또 지금의 상황과 환경과 문제가 나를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주인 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아픔과 고통과 행동과 모든 것을 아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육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뜨리시는도다. 아멘. 겸손한 자들과 악인들, 결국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배와 통치에 순종하는 겸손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뜻에 반항하고 불순종하는 악인들 모두를 포함해서 그들에게 반응하시고 보응하셔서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선포입니다. 북한 방송을 가끔 보면요, 주민들이 정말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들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막 손을 들고 찬양하면서 박수를 칩니다. 심지어는 막, 막 발을 구르면서 그 독재자의 얼굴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찬양을 하죠. 어떻게 연약하고 교만한 한 인간이 하나님, 하나님처럼 군림하고 찬양받고 있습니까? 북한의 정권을 한 사람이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둘러싼 강대국들이 이 백성들을 잡아가서 포로시키고 또 통치하니까 주인처럼 보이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다 멸망해서 역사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진정한 왕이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통치자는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이 북한의 백성들의 아픔과 상처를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그 땅을 새롭게 하실 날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움직이시면 북한의 백성들이 거짓된 통제의 착각에서 벗어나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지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자체가 아름답고 선하고 마땅하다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때문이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보여주시죠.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아멘. 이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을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을 다 아시고 그 이름을 부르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땅에서 얼마나 고통을 많이 당했겠습니까? 수많은 핍박과 압제에 시달렸습니다. 예배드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 고통과 상처를 하나님이 고쳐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으셨죠? 하늘의 별들을 세시고 그 수많은 별들의 이름을 부르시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만이 포로 생활 가운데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잊지 않으시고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모으셨고 회복시켜 주셨다. 그래서 감사 찬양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능력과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나의 지혜를 자랑할 수 없어요. 그건 교만입니다. 교만한 모습이 아니라 겸손하게 엎드려 나아가는 백성들에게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쁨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 행위가 어떤 조건 때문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 조건들이 사라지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원망할 것입니까? 하나님께 찬송 드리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 삶을 계속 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께 지속적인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사랑하셔서 생명을 주셨고 이 땅에 살게 하셨다. 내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신다. 또 나의 아픔과 상처와 마음 상태를 아시고 위로하시면서 싸매어 주시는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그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이 흔들리지 않으면 세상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경험할지라도 당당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자녀라고 하는 그 확신, 그것이 있으면 일시적으로 우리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질병으로 육체적 고통을 겪는다 할지라도 자녀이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자녀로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에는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한계가 있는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보신다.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그것은 피상적인 의미로 우리를 그저 생각해 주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깊은 생각과 깊은 권고라고 하는 의미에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돌보신다, 그런 뜻이에요. 즉 우리 모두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하나님의 깊으신 관심과 생각 속에서 탄생한 존재라는 거예요.
다 소중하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과거에 불행하게 태어난 사람이라도 또 현재 상처를 받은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받아서 창조된 존재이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돌보시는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확신 갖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특별한 사랑과 관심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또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때 어찌 우리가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형식적으로 또 조건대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찬양해야 될까요? 칠 절에 나온 것처럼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확신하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고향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다시 세우신 하나님, 별들의 수와 그 이름을 일일이 아시고 부르시듯이 당신 자녀들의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위로하시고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올려드려야 될까요? 감사의 마음으로 찬양을 올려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근거는요, 근본적으로 자녀된 우리의 영혼에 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말씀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이천이십 년 올 한 해를 돌아보면요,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이 우리 일상 가운데에 너무 많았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 가정과 자녀들, 또 교회의 예배와 모임, 사업과 경제적인 어려움, 또 건강의 문제와 진로와 취업과 결혼의 미래의 문제들, 모든 것이 일시정지된 것처럼 꽁꽁 묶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추수감사주일이니까 한번 감사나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혹시 오신 분은 없으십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든 여건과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문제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묵상하고 그분을 찬양하게 되면 감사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영혼에 힘을 주셨구나. 그 순간순간 버텨낼 수 있는 힘을 주셨구나. 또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셨구나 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묵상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것을 깨닫게 되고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해서 비를 준비하시고 산에 풀이 자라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시는 분이다라고 찬송합니다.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도 먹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물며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고 먹이시고 입히지 않으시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사람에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를 친밀하게 만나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과 환난이 다가오면 강해져야지, 똑똑해져야지, 이걸 내 힘으로 풀어 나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찬양할 때, 감사를 올려드릴 때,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보여주시죠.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힘센 말, 예, 달리는 말, 그리고 억센 사람의 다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어려움과 힘든 문제가 다가올 때 예, 내 힘으로 그것을 돌파해 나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들의 교만한 마음보다는 하나님을 겸손하게 경외하는 자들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연약하지만 한계가 있지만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감사를 올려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더 깊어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문제와 고통과 아픔 속에서 그것만 계속 묵상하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든 이겨봐야지, 그런 해결 방법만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알수록 더욱 찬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면 찬양할수록 기쁨과 감사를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시길 주 이름 축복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원망과 불평 떠나가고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하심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말씀을 쭉 읽어나갈수록 참 시인이 가지고 있는 감성이 참 부럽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언제 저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할 수 있을 것인가? 자연을 바라보더라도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섭리를 실존적으로 깨닫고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하는 그 시인의 고백은 늘 우리를 부끄럽게 합니다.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나는 왜 잘 안 될까? 왜 우리하고는 다른 차원의 찬양과 감사 고백이 있는 것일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것은 일상 가운데서 영적 감수성을 기르는 훈련이 있었느냐 없었느냐에 따라 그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 감수성을 기르는 훈련이 바로 감사 훈련이라는 거예요. 시편의 기자들이 왜 계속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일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묵상했을 때 감사의 제목들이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 감사 훈련을 통해서 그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에 아름다운 언어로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찬양하고 있는 시편을 쓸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제안을 합니다. 오늘 나누어 드리는 그 감사 노트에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한 제목들을 생각하면서 적어보시는 겁니다. 이 감사의 제목들을 생각하면 감사의 대상인 하나님을 묵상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뭐 하나님 나한테 뭘 해주신 게 있어, 감사 제목 하나도 없는데 뭐 한 개도 못 쓰겠다, 이렇게 불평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묵상하면 정말 일 년 동안 나에게 부어주셨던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분명 감사의 제목들이 많이 떠오르게 될 것이에요. 그렇게 글로 쓰는 훈련을 통해서 감사 훈련을 받게 되면요, 영적인 감수성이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민감하게 되는 거예요. 작은 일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고, 또 어떤 고통과 문제가 다가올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영적 감수성이 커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만을 매일매일 바라보게 되고 은혜와 감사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 노트를 오늘 드리면 오늘부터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사는 세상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시는 분이세요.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을 알고 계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서 상처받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모른다 하지 않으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세요. 아주 가깝고 친밀하게 역사하시는 분인데 왜 우리가 그것을 몰라요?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지 못합니까? 감사 고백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감성과 통찰력은 우리의 감사 고백을 통해서 가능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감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의 광산을 캐내는 도구가 된다. 이 감사라고 하는 곡괭이를 가지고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의 산을 파야, 아, 나에게 주신 은혜가 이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깨닫지 못했고 느끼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넘쳐날수록 우리 삶 가운데 더욱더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매일 감사의 제목을 여러분 쓰시면서 올 한 해를 감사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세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발견하고 적고 더 하나님을 묵상하고 더욱더 깊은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